여러분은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늦은 저녁 티비 소리만 희미하게 들리는 거실에서 혼자 앉아 있다가 문득 자식들 얼굴이 떠오른 순간 말이죠. 얘들은 오늘도 잘 지내려나. 그렇게 휴대폰을 들었다가 시계를 보고는 살며시 내려놓습니다. 이 시간이면 애들 바쁠 텐데. 그렇게 그냥 참습니다. 며칠 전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과 저녁을 함께하게 됐습니다. 예전 같으면 한껏 꾸미고 나갔을 텐데 이제는 가서 수다나 떨지 뭐 하는 마음으로 편한 복장에 나섰죠. 식당 문을 열고 들어서니 벌써 몇몇 친구들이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주제는 역시나 자식 이야기였습니다. 결혼한 자식, 아직 결혼 안 한 자식, 분가해서 따로 사는 자식. 그날도 자식 이야기로 시작해 자식 이야기로 끝났습니다. 그런데요. 그 자리에서 나온 친구의 말 한마디가 제 마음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았습니다.
아들네 집에 내가 마음대로 못 가면 내가 도대체 어디를 가겠어?
그 말을 하는 친구의 눈엔 미소와 함께 서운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또 다른 친구의 말.
며느리가 시아버지한테요. 이제 매주 안 오셔도 돼요. 안 오시는 게 더 좋아요. 이랬대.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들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죠. 맞아요. 우리는 그 말이 좀 서운하긴 해도 이해는 됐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알고 있거든요. 아무리 사랑하는 자식이라도 너무 자주 찾아오면 부담스러운 것처럼 자식도 아무리 고마운 부모라도 너무 자주 찾아오면 솔직히 힘들 수 있다는 걸요. 오늘 저는 결혼한 자식과 어떻게 하면 부담 없이 따뜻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지 그 이야기와 함께 실제로 있었던 한 부부의 사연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혹시 오늘 밤 전화를 걸고 싶던 손을 한번 멈추게 되는 이유, 혹은 반대로 잊고 지냈던 자식에게 안부를 전하고 싶어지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우리 모두의 자식 사랑이 자식 부담이 되지 않게 하는 지혜가 되길 바라며 지금 시작합니다. 백세지혜에서는 어르신들의 삶에 따뜻한 위로와 통찰을 전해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좋은 콘텐츠를 계속 이어가게 합니다. 그날 저녁 식당 안에 앉아있던 우리는 왠지 모르게 모두 말이 잠시 끊겼습니다. 누구 하나 크게 화를 내지도 않았고, 누구 하나 딱 잘라 판단하지도 않았지만 그 며느리의 한마디가 우리 모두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매주 안 오셔도 돼요. 안 오시는 게 더 좋아요. 어떤 친구는 그 며느리의 용기에 놀랐고, 어떤 친구는 그렇게 말한 며느리보다 그 상황까지 참고 있었던 시간이 더 무거웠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불편했으면 그렇게까지 말했을까. 누군가 조용히 내뱉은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그 자리에 있던 우리 모두는 이미 한 번쯤은 비슷한 일을 겪었거나 지금 겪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어떤 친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뭘 사줘도 부담스럽다 그러고 용돈 줘도 자꾸 고마운 대신 죄송하다는 말을 하더라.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그냥 자기들 삶을 방해받지 않는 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그 말을 듣고 나는 생각했습니다. 맞아. 이건 아들만의 문제가 아니야. 딸도 마찬가지야. 예전 같으면 결혼한 딸이 친정에 자주 오는 걸 당연하게 여겼지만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딸도 하나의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고 그 안에서 남편과 아이들과의 삶을 조율하며 살아가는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말했습니다. 우리 딸도 아무 때나 오는 거 좋아하지 않아. 나도 마찬가지야. 갑자기 딸이 손주 데리고 오면 반갑기도 한데 가끔은 부담스러워. 내가 식이라도 해놓고 이거 같이 먹자 하면 그때 오는 거지. 서로 각자의 삶이 있는 거잖아. 그때 한 친구가 물었습니다.
그럼 너희 딸은 친정에 자주 와?
나는 잠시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그렇진 않아. 딸도 손주들도 아무 때나 오면 나도 솔직히 피곤해. 결국은 각자의 삶이 있는 거야.
내가 그렇게 말하자 친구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중 한 명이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맞아. 나도 딸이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마음 한편으로는 자주 보고 싶지만 사위 눈치도 보이고 딸도 자기 가정을 꾸렸으니까 괜히 내가 그 집의 균형을 깨트리는 건 아닐까 생각하게 돼.
그 말에 다른 친구도 덧붙였습니다. 예전에는 딸이 친정 자주 오는 게 당연했지. 엄마한테 와서 밥 먹고 빨래도 하고 때론 하소연도 하고 그게 익숙했잖아. 근데 요즘은 딸도 엄마에게 거리를 두더라고. 그게 서운하면서도 이해가 되긴 해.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결혼한 자식에게도 하나의 독립된 세계가 생긴 시대입니다. 그리고 부모인 우리도 그 세계를 존중해줘야 하는 시대가 온 거죠. 그러다 친구 중 한 명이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근데 요즘 보면 시어머니보다 시아버지가 더 자주 아들 집 가는 것 같지 않아? 그 말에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맞아. 우리 집도 그래. 우리 남편도 손주 보겠다고 매주 나가자고 해서 내가 말렸어. 그때 한 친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거 남편들이 은퇴하고 나서 자기 일상이 없으니까 그냥 자식들에게 매달리는 거 아닐까. 그 말은 가벼운 농담처럼 들렸지만 사실 우린 모두 그게 진심에 가까운 이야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퇴직하고 나면 매일 반복되는 하루. 어딘가에 소속된 것도 아니고 정해진 시간표도 없이 하루가 흘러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식들이나 손주들에게 관심이 쏠리는 겁니다. 우리 남편은 손주 유치원 데려다 주고 싶다는데 며느리가 그건 좀 그렇다고 말리더라고. 우리도 손녀 보고 싶은 마음은 똑같은데 말이야. 서운함과 이해 사이. 우리 모두는 그 복잡한 마음의 회색지대에 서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말이야. 한 친구가 갑자기 진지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우리도 사실 자식이 너무 자주 오면 피곤할 때 있잖아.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 좋긴 한데 은근히 힘들어. 그 말에 우리는 또다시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내 자식이지만 집안일 도와주랴, 밥 차리랴, 손주 보랴 정신없이 하루가 지나가면 마음 한구석에서 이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래도 이제 좀 갔으면 좋겠다. 그렇다면 반대로 생각해보면 자식들도 똑같지 않을까요? 아무리 사랑하는 부모라도 일요일마다 어김없이 찾아오고 갑자기 자고 가겠다고 말하면 자식 부부 입장에서는 일상이 깨지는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주말엔 늦잠 자고 싶고 집에서 뒹굴거리며 쉬고 싶어 하는데 그럴 때마다 부모님이 오신다 하면 부담이 될 수 있지. 또 다른 친구가 이렇게 말하자 누군가는 맞장구를 쳤습니다. 나는 한 번은 일요일 오전 아홉 시에 아무 연락도 없이 찾아간 적이 있었는데 사위가 수면 바지 입고 나와서 당황하더라. 그날 이후로는 꼭 먼저 연락하고 간다니까. 우리는 그 이야기에 웃었지만 속으로는 다들 깨달음 하나쯤은 얻고 있었습니다. 예전엔 부모가 자식 집 가는 건 당연한 일이었지만 이제는 초대를 받고 가는 손님이 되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단순히 자식에게 왜 안 보러 오냐고 섭섭해하는 게 아니라 서로가 각자의 삶을 존중해 주는 것이 가족 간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첫걸음이라는 사실이었죠. 그래도 너무 멀어지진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먼저 서운해하지 않으면 애들도 언젠가는 먼저 연락해 올 거야. 한 친구의 말에 우리는 잔잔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자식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서로 부담스럽지 않을 수 있을까? 식사가 끝날 무렵 친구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꺼낸 말이었습니다. 그 질문은 그날 대화의 결론처럼 우리 모두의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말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식 집은 내 집이 아니라는 걸 인정하는 거야. 내 아들, 내 딸이 사는 집이 아니라 그 사람들 가정이잖아. 이제는 거기에 초대받은 손님처럼 봐야지. 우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우리 세대는 자식에게 헌신하며 살았고 자식의 인생에 깊이 관여하곤 했지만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요즘 자식들은 독립적인 생활과 경계를 존중받는 걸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우리의 방문이 사랑의 표현이라 해도 그 방식이 부담이 될 수 있음을 인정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두 번째는 방문 횟수를 조절하는 겁니다. 우리 집은 매주 오지 말고 한 달에 한 번만 오라고 했더니 며느리 얼굴이 환해지더라. 한 친구의 말에 우리는 또 웃었습니다. 정기적으로 너무 자주 말고 특별한 날에 의미 있게 만나는 게 오히려 더 반갑고 좋을 수 있다는 것. 양보다 질의 만남이 중요하다는 걸 이제는 알게 된 겁니다. 셋째는 잔소리를 줄이는 거야. 맞아. 그게 제일 어려워. 우리는 웃으면서도 진지했습니다. 너희는 왜 그렇게 늦게 일어나? 아이 말이 늦는 것 같아. 병원 한번 가봤어. 집이 왜 이렇게 어수선하니? 이런 말들이 의도는 걱정이지만 받아들이는 자식들 입장에선 간섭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이제 알아야 합니다. 조언은 자식이 먼저 물어볼 때만, 그리고 부드럽게, 조심스럽게. 우리도 한때는 그런 말을 들으면 마음 상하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이제는 우리가 말하는 쪽이 되었을 뿐입니다. 그날 모임에서 네 번째로 나눈 조언은 금전적인 도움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용돈 주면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니야? 한 친구의 말에 다른 친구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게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 고맙다는 말은 하지만 그 뒤엔 꼭 다음에도 또 주실 건가요? 라는 부담이 따라오는 것 같아. 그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자식 입장에서도 부모님의 용돈이 고맙긴 하지만 그에 따라 생기는 기대나 보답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은근히 무거운 짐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며느리나 사위는 더 조심스럽지. 돈을 받으면 다음엔 뭐라도 해드려야 하나 그런 눈치를 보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이야기했습니다. 도움은 주되 조건 없는 방식으로. 거절당해도 섭섭해하지 말고 받았을 때도 부담 갖지 말라고 꼭 한마디 덧붙이는 여유가 필요하다고요. 그리고 이어진 다섯 번째 조언은 멀리 있어도 정은 가깝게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요즘은 자주 연락하지 않으면 섭섭하잖아. 그런데 왜 전화 안 했니? 부터 말하면 자식들이 부담스러워해. 그 말은 모두에게 중요한 깨달음이었습니다. 연락이 없는 자식을 탓하는 대신 먼저 가볍게 안부를 전하는 문자 하나, 간단한 통화 한 번, 오늘 감자조림 했는데 맛있게 됐어 같은 이야기가 오히려 더 따뜻하게 다가온다는 것을요. 무조건 서운한 티 내기보다는 먼저 웃으며 다가가는 부모가 돼야 자식들도 마음을 연다는 말에 우리 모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식은 부모에게 다정하게 말하는 법을 배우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먼저 서운함 대신 따뜻함을 전할 때 그 마음이 조금씩 돌아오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이야기로 넘어갔습니다. 바로 부모도 자기 삶을 즐겨야 한다는 것이었죠. 결국은 이거야. 부모가 자기 삶을 즐기면 자식도 편해져. 한 친구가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그 말이 어찌나 또렷하게 들리던지 우리 모두 한순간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남편 은퇴하고 나서 맨날 손주 얘기만 해. 어제는 유치원 발표회 따라가고 싶다고 하더라고. 며느리가 살짝 난처해하는 눈치인데도 말이야. 사실 자식에게 집착하는 가장 큰 이유는 부모 자신의 삶의 즐거움이 사라졌기 때문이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가족을 위해 살아왔고 정년퇴직 이후에는 시간은 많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랐어. 자꾸만 자식에게 시선이 가는 거죠. 나도 예전엔 손주만 기다리고 딸이 오는 날만 손꼽아 기다렸는데 이젠 동네 주민센터에서 수채화 그리는 걸 배우고 있어. 그 친구의 말에 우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그거 재밌어. 응, 너무 재밌어. 그리고 이상하게 그림 그리다 보면 자식 생각도 덜 나고 내가 다시 나로 돌아가는 기분이 들어. 우리는 그 이야기에 감탄했습니다. 자식에게 덜 의지하고 자신의 취미와 일상 속에서 보람을 찾는 삶.
그게 바로 자식과의 건강한 거리를 만들어주는 힘이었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늘 바쁘고 재밌게 사셔. 그래서 자주 찾아뵙고 싶더라고. 딸이 그렇게 말하는 걸 들었다는 친구의 이야기도 우리에겐 참 부러움 섞인 감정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부모가 자식의 삶을 붙잡지 않고 자신의 삶을 꾸려가는 모습은 자식에게도 큰 안심이 됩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누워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자식이 독립하길 바라면서 막상 독립하면 그 빈자리를 견디지 못하고 다시 자식의 삶에 끼어들고 있는 건 아닐까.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예전엔 자식이 빨리 크길 바랐고 성공해서 제 삶을 살아가길 응원했는데 막상 그렇게 되니 우리는 오히려 그들의 삶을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자식과 멀어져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중요한 건 적당한 거리입니다. 너무 가까워도 부담이 되고 너무 멀어져도 서운해지는 그 애매한 중간 거리 말이죠. 그리고 그 거리감은 서로가 존중하는 마음이 있을 때 가장 편안하게 유지됩니다. 그날 이후 나는 결심했습니다. 앞으로는 자식들에게 기대지 않고 내 삶의 중심을 다시 세워야겠다. 고요. 며칠 후 딸 은지의 초대를 받고 우리는 조심스럽게 딸 집을 찾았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큰 기대 없이 발걸음을 옮겼을지도 모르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딸의 언제든지 환영이에요라는 말이 마치 마음속 문 하나를 활짝 열어준 듯 했으니까요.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은지와 사위가 환한 얼굴로 반겨주었습니다. 엄마, 아빠 오셨어요. 애들아, 할머니, 할아버지 오셨다. 손주들이 뛰어나와 품에 안기고 사위는 우리가 앉을 자리를 미리 정돈해 두었고 딸은 주방에서 정성껏 음식을 준비해 두었더군요. 아, 이게 바로 초대받은 기쁨이라는 거구나. 우리는 그 순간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식사 중 사위가 말했습니다. 장인어른, 장모님이 오셔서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고 저희도 오랜만에 가족끼리 따뜻한 시간 보내는 것 같아요. 그 말에 아내는 눈시울이 붉어졌고 나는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딸이 식탁을 정리하며 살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오빠네도 아마 나중엔 후회할 거예요. 부모님이 이렇게 와주시고 챙겨주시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나는 그 말에 아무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마음속으로 생각했죠. 그래. 자식도 부모도 서로의 입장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언젠가는 다시 가까워질 수 있겠구나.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내가 조용히 제 손을 잡았습니다. 당신, 나 오늘 좀 위로받은 것 같아요. 응. 나도 그래. 우리 조금 더 가볍게 자식들을 바라보자. 붙잡지 말고 서운해하지 말고 그냥 따뜻하게. 그날 이후로 우리는 조금 달라졌습니다. 자식에게 먼저 연락하는 대신 우리끼리 주말에 가까운 공원도 걷고 영화도 보고 동네 서점도 들르며 우리의 삶을 조금씩 채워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일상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누구보다 자식들을 사랑하지만 그 사랑을 조금 더 여유 있게 한 걸음 물러서서 표현하는 법을 배운 겁니다. 그 변화는 생각보다 많은 것을 바꿔주었습니다. 예전에는 하루가 멀다 하고 얘는 왜 연락이 없지? 왜 주말에 한 번도 안 찾아오지? 하며 속으로 서운해하고 기다리다 지쳐버리기 일쑤였죠. 하지만 요즘엔 오늘 점심은 뭐 먹을까? 다음 주에는 근처 미술관에 가볼까? 이런 이야기로 아침이 시작됩니다. 한 번은 아들이 먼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요즘 잘 지내시죠? 이번 주말에 저희 집에 오실 수 있어요? 아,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던 관계였습니다. 기다림 끝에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초대. 강요 없이 만들어지는 따뜻한 만남. 우리는 그날 부담 없이 그들의 집을 방문했고, 오랜만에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웃고 떠들 수 있었습니다. 아들은 말했습니다. 요즘 어머니, 아버지가 훨씬 밝아지신 것 같아요. 그전에는 죄송하단 생각이 먼저 들었는데, 이젠 그냥 보고 싶어져요. 그 말을 들은 순간 가슴 한켠이 찡해졌습니다. 자식을 놓아주는 것이 자식을 버리는 것도 멀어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 오히려 더 좋은 관계를 만들어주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너무 자주 찾아가지 않으니 자식이 먼저 우리를 찾게 되고, 우리가 잔소리하지 않으니 자식이 먼저 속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멀리 있어도 마음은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모와 자식 사이에 필요한 좋은 거리감이었습니다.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 우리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자식들에게 너무 기대지 않고 우리끼리 즐겁게 지내는 게 결국은 아이들에게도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조용히 아내의 손을 잡고 대답했습니다. 그래. 우리가 먼저 무게를 내려놓으니까 아이들도 마음을 열더라. 부모가 가볍게 웃으니까 자식들도 덜 무거워지는 거겠지. 우리는 자식을 위해 오랜 세월을 바쳐왔습니다. 때로는 밥 한 끼 굶더라도 아이들 도시락은 꼬박꼬박 챙겼고 새 옷 한 벌 없이도 아이들 학원비는 꼭 냈습니다. 그런 세월이 있었기에 지금의 자식들이 제 가정을 꾸리고 살아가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제는 우리도 우리 삶의 주인공이 되어야 할 때입니다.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오히려 자식이 우리를 존중하고 찾아올 수 있는 부모가 되기 위해서 말이죠. 부모와 자식 사이의 거리는 가까울수록 따뜻하지만 적당한 거리를 둘 때 더욱 오래 지속됩니다. 자식이 먼저 전화를 걸고, 자식이 먼저 식사를 청하고, 자식이 먼저 웃으며 다가오는 관계. 그건 억지로 얻어지는 게 아니라 부모가 먼저 기다려주는 마음을 가질 때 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은 절대로 허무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자식은 그 따뜻한 기다림을 알아보게 되어 있으니까요. 사랑은 때로 한 발 물러나 있을 때 더욱 깊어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 혹시 지금 자식이 서운하다고 느껴지셨다면 오늘 밤엔 그 마음을 조금만 내려놓아 보세요. 그리고 대신 내일 내가 좋아하는 무언가를 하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변화가 자식과의 관계에도 따뜻한 바람을 불어넣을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백세지혜에서는 인생의 후반전을 살아가는 분들을 위해 따뜻한 조언과 삶의 통찰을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욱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